여러분 잘 계시죠? 제가 화분 진열대 이 단 구입했습니다. 어, 이만 원, 또 뭐 다른 제품은 이만 천 원, 이천 원 안에서 안쪽에 판매하고요. 어, 배송비는 무료입니다. 저희 집 베란다에 크기가 작아서 넓이가 작아가지고 길이, 길이, 이 넓이 맞죠? 작아가지고 여기 이게 총 길이 사십 센티미터, 삼 단은 육십 센티미터여가지고 너무 튀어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단으로 했는데 앞전에 철제, 아, 일 년 조금 넘으니까 완전 녹이 슬어서 도와줄 수가 없잖아요. 조금 비좁은 듯 해요. 조금 한, 여기 하나 좀 높았으면 좋고, 조금 높고, 어, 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건 작고, 이런 것이 잘 없더라고요. 어, 제가 원하는 곳은 그거였는데 이렇게 정리해 줬습니다. 오레우스 잘 크고 있고요. 물방울 맺혀가지고 탔어요. 이렇게 여름 탔어요. 뜨거워가지고 너무 더워. 그리고, 어, 제가 오늘, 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은 제가 이제 난 키워요 난 이래서, 어, 착생란, 지생란에 대해서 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켰습니다. 브락티오스 아직도 이게 펴고 있고 녹색 섞인 그 꽃인데 괜찮아요. 이 또 히비키도 펴고 있고 다른 작은 거 저쪽에 또 펴 있습니다. 그리고 볼까요? 또 여기 또 브락티오스 아직도 피고 있습니다. 진짜 그거인 줄, 가짜 꽃인 줄 알겠습니다. 와, 잘하고 있고 이쪽에도 철제가 망가져가지고 구입해야 하는데 아, 돈이 너무 들어서 자제하고 있습니다. 착생란, 지생란, 대표적인 땅지, 날생, 살생, 땅에서 산다. 지생란이잖아요. 한자입니다. 지생란, 대표적인 난이 이거 새우란, 새우란이에요. 금새우란, 그냥 새우란 다 마찬가지고 또 봄에 올린 자란 종류도 지생란입니다. 서양란 중에서 그 한번 볼까요? 서양란 중에서 대표적인 지생란, 히비키 여기 이쪽에 펴 있고요. 아직도 펴 있죠? 올라가 있는 영상에서 있습니다. 아유, 어지러웠죠? 죄송합니다.
이쪽에 이쪽에 대표적인 서양란의 한 종류인 파피오 페델럼입니다. 어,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파피오가, 어, 그래서 저는 작은 거를 샀어요. 근데 이 흙은 어, 배수가 잘 되는 흙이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난석에도 심으셔도 되고, 또 그거 뭐야 이거 이거 그 수, 이거 수태는 말고 이 바크, 바크 뉴질랜드산 바크 추천합니다. 어, 봄부터 키웠죠. 봄이 아니 봄이 되기 전부터 키웠는데 새싹 새순나 신나 올라오죠, 올라오죠. 너무 작아가지고 보이지도 않네. 요 뒤에 올라오고 있고요. 요 중간쯤에 또 올라오고 있어요. 중간에 중간에 어 여기 여기 보이, 보이죠? 올라오고 있죠. 여기 이쪽에 이쪽에 이게 올라오고 있죠? 잘 자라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어, 이, 이게 가끔 이렇게 노랗게 되는 것은 자연적인 현상입니다. 하나씩 어쩌다 한번 몇 달에 한번 생겨요. 자동으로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세요. 괜히 뛰다가 어, 뿌리가 뽑힙니다. 뛰지 말고 그냥 두시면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시거나 눈에 거실리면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을 킨 것은 그저 착생란, 지생란의 그 것도 있지만 어, 명절이 너무 길어가지고 좀 여행 중에 계획하고 계신 분 있으시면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명절이 너무 길어서 명절 해피한 명절 보내시기를 바라고 또 즐겁게 행복하게 가족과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이게 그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덴드로비움 종류 잘 자라고 있네요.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우리 어쪽에는 건조해가지고 좀 말라요. 이런 게 좀 잘 싱싱하게 좀 통통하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 너무 마른다는 것이 좀 단점인데, 그래도 얘가 힘을 다해서 이쪽 본의 새싹에 힘을 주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 그냥 두는 것이 좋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바이.